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간 길.
안녕하세요. 고양이 부탁해서
아,
아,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사님들 반갑습니다.
복돌이 쌀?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 집 마스코트 복돌이라는 친구고요. 예, 퀘이커라는 앵무새입니다.
일단 앵무새 복돌이 안녕. 그런데 저희는 고양이를 부탁했거든요.
우리 애들이 밖에서 놀고 있어요.
아주 익숙한 듯 밖으로 나가는 여집사. 아하, 외출냥이군요.
순돌아, 순돌아, 순돌아.
아하, 네가 순돌이구나.
부르면 항상 와요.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소리 듣고 오더라고요.
주인공 순돌이, 앵무새 복돌이랑 돌림자네요. 그런데 녀석 지금은 집에 들어갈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뭔가를 본 걸까요? 갑자기 옆 차 밑으로 기어들어가는 순돌이. 아이고, 무시무시한 포효에 상대편 길냥인 야옹 한번 못하고 물러납니다. 제 등살에 이 동네에선 못 놀겠다옹. 그리고 기세등등 순돌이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집이네요.
순돌아! <laughs> 왔어요! 아이고.
들어왔어?
<laughs>
싸움도 이겼겠다. 금이 환영이 따로 없습니다.
발라다.
달라다.
관심 안 주면은 또 따라와가지고 계속 관심 달라 그러고.
어, 귀여워.
귀엽죠?
생긴 것도 귀엽게 생겼어.
그러니까요.
순돌아, 이게 누구야? 복돌이야, 복돌이. 엄청 심하네. 안 돼.
복돌이와 순돌이가 서로 익숙해지길 바라는 마음에 요즘 집사들이 자주 대면을 시킨다는데요.
그냥 궁금해서 건드리려고 하나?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
말 걸어도 초집 중인 순돌이. 그러다 복돌이 뚫어지겠다.
순돌이 무슨 생각해? 복돌이 보면서.
반면 복돌이는 여유롭습니다.
일단 뭐 복돌인 전혀 경계심이 없네요.
그러게요. 고양이 처음 봤을 때부터 경계를 아예 안 하더라고요. 혼자 신나가지고 그게 계속 까딱거리고. 어.
이젠 좀 익숙한지 어쭈 이젠 여유롭게 늘어져 하품도 하는 모습이 왠지 좀 진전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둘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너 새랑 친구 처음 해보지?
야, 우리도 새랑 친구하는 고양이 처음 본다, 순돌아.
복돌이 간다.
순돌아, 복돌이 가요. 안녕.
그런데 집사들이 한눈 판 사이 순돌이 어딜 가나 했는데 엥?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순돌아,
대체 녀석 왜 이렇게 밖을 좋아하는 거예요?
순돌아.
순돌아. 집에서 키우는 양인 아니고 길냥이에요.
네? 순돌이가 길냥이라고요? 그러니까 녀석에게 집이 집이 아니고 이곳 길이 원래 집이라는 것. 특히 차 밑을 좋아한다는데 아이고 위험해라. 하지만 순돌아 소리에 예 하고 달려가는 저 뒷모습 하며
순돌이.
누리.
제 집인 양 곧장 찾아온 걸 보고 누가 길고양이라고 할까요? 조금 쭈뼛쭈뼛거리는 듯 하다가
아, 많이 기다렸냐?
자연스럽게 집으로 입장합니다. 들어오자마자 집안 스캔부터 하는 녀석.
아, 여기가 내 지정석이다.
그리곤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순돌이. 캣닙 맛있니 순돌아? 게다가 집사들이 안 보이면 이렇게 잠시도 혼자 있질 못한답니다. 아이쿠, 진짜 집사도 아닌데 왜 그렇게 찾는지? 엄연히 남의 집인데 아주 제 집처럼 성큼성큼 잘도 돌아다니는 순돌이.
어, 순돌이.
집사들은 순돌이를 방에도 들인대요. 편히 쉬라는 마음을 아는지 녀석도 발라당 하고요.
좋아?
사실 집사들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따로 있답니다. 많고 많은 길냥이 중 왜 하필 순돌이였을까요?
주택이 생각보다 외롭구나라는 생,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여기는 사람 만나기조차 많이 쉽지가 않아서 그래서 아, 뭔가 이대로 가다가는 조금 우울해질 것 같다. 계속 집에만 박혀 있을 것 같다. 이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순돌이한테 더 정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한동안 낯선 동네에 적응하지 못했던 여집사. 그녀에게 사람 대신 말을 걸어준 게 순돌이였다고.
제 다리에 막 와서 이렇게 부비부비 하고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너무 기뻤어요, 사실. 아, 진짜 드디어 고양이를 만져보는구나, 간택됐구나, 이렇게. <laughs>
어느새 해가 저문 시각. 어이구야, 순돌이도 꿈나라 여행을 떠난 모양입니다. 어머머, 얘 좀 봐. 대자로 잠든 모습이 그냥 집고양인데요? 집사들도 자고. 아무튼 오늘 하루는 이대로 무사히 끝나나 했는데. 오, 순돌이 깼니? 너 갑자기 어디 가? 목마르니? 아니면 화장실?
순돌이 울음에 잠설친 남집사 익숙한 듯 녀석이 있는 거실로 향하는데요. 게다가 옆에서 자던 여집사도 깬 상황. 아이고 갑니다 가. 대체 이 밤에 왜 우는 건가요?
지금 시간 되면은 좀 나가겠다고 할 때가 있거든요.
순돌아, 가자. 가자, 가자.
결국 여집사 케이오. 어둡고 위험할 텐데 막 그렇게 열어줘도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아유, 녀석 들어올 때까지 잠은 다 잤네요.
순돌이가 나가겠다고 막 울어도 그냥 놔두신 적은 없었어요?
그냥 놔두려고 했던 적이 있죠. 근데
눈이 많이 와서.
음, 근데도 계속 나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계속. 안 내보내면 스트레스를 극심하게 받을 것 같고 고양이 입장 안 돼봤으니까.
응.
예. <laughs> 그래서 그 걱정되는 마음에 계속 열어줬던 것 같아요. 예.
걱정되는 맘도 모르고 좋단다. 사실 별거 하는 것도 없는 듯해요. 식빵 좀 굽고. 찾길을 쌩쌩 가로지르다가 차 밑을 요리조리 지나다니는 순돌이. 그런데 어? 너 누구니? 심지어 방금 보셨어요? 따라오라 고갯짓 하는 거 맞죠? 참나, 따지고 보면 너네 집도 아닌데 친구도 데려오는 거야? 이러다 여기서 길냥이 정모까지 하는 거 아닌가 몰라. 다음 날
순돌아,
밤새 놀던 순돌이의 무사복귀. 그런데
순이야,
네? 순이요? 순이는 또 누구?
순이야.
부르면 달려오는 냥이가 또 있네요. 아, 귀여워라.
좋은 아침이에요. 좋은 아침이에요.
집사람 꽤 친해 보이는데 누구예요?
이름은 순이고요. 착한 순한 양이에요.
순이야, 만나서 반가워. 녀석이랑은 어떤 인연인지?
둘이 자매예요. 그래서 둘이 같이 다녀요.
순돌이랑 자매라고요? 둘이 가족? 아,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어젯밤 만난 그 길냥이가 윤석이었네요. 누가 자매 아니랄까봐 그루밍하는 것도 판박이.
츄르 먹을래?
여태 순이는 밖에서 살고 있었군요.
순이는 잘 안 들어오고 많이 하는데 사람이 없거나 저만 있을 때는 집에 그래도 좀 거실까지는 오는 편이에요. 일로 와. 순이, 안에서 먹을까? 일로 와. 여기서 먹자.
눈치 보랴 먹으랴. 순이 너 되게 소심하구나.
음, 무서워.
아이쿠야, 다 먹지도 않고 어디가? 간식이 입으로 넘어갔는지 코로 넘어갔는지도 모르고 향한 곳은 남의 집 현관 앞. 소심할 줄만 알았더니 뻔뻔한 면도 있네. 좀 전에 경계하던 것과 딴판으로 아예 드러눕습니다.
여기 앞에 주택 사시는 분이 이제 같이 태어났다 하더라고요. 그 집에서. 근데 그분은 이제 이사 가셔서 없고, 그래서 이제 고양이들만 남은 상태로.
마당에서 키웠대요. 네, 그 얘기 들었어요.
걸어서 일, 이 분 거리인 이곳이 순돌이와 순이가 전에 살던 집이었다는 것. 순이는 아직도 그곳이 좋은가 봅니다.
여기가 아직도 편하다.
추운데 집에 들어와 쉬시지. 순이 걱정에 마당을 못 떠나는 여집사. 배고플까봐 언제나 고봉밥을 준비해둔다고.
최대한 이 유리문만 닫아두고 여기는 열어놓는 편이에요.
왜 그렇게 하시죠?
어, 혹시 냥이들이 추워서 왔는데 제가 소리 못 들을까 봐 이 문을 닫으면 소리가 안 들리니까 이 문만 닫고 있어요.
한겨울인데 문을 열어놓는 이유가 또 있답니다.
이사를 가야 하는데 지금 순돌이 문제, 순돌이 순이 문제 때문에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음.
제가 꿈꾸는 거는 저랑 남자친구, 그 다음에 복돌이, 순돌이, 순이 다 같이 살고 싶어요.
새로운 가족의 탄생을 위해 거대 고양이가 출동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순돌이는 저 초면인데.
네.
그러니까 저도 <laughs> 이 정도로 편안하게 있을 줄 몰랐는데.
<laughs> 네. 너무 잘 스킨십도 잘하고 편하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정확하게 어떤 고민이 있는지, 얘도 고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와, 들어올 때부터 이미 꼬리가 완전히 이렇게 서 있네요.
고부의 애청자라면 기본 상식, 바짝 선 꼬리는 호감의 표시랍니다.
야, 애교가 엄청 많네요.
예, 애교가 엄청 많아요.
집사들 앞에서 무장해제는 기본이고 공간도 장난감도 적응 끝냈어요.
자기 집이네요, 거의 그냥.
네.
네.
앉는 자세나 이제 누워있는 자세를 보면은 이 공간에 대해서 어떤 감정으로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 이 정도의 자세는 완전 무한 신뢰 그냥, 네, 백 퍼센트.
음.
아.
예. 배를 보이고 누워있는 거.
네.
마치 우리가 일 끝나고 와서 소파에 이렇게 들어눕는 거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누워있네요.
내 집 같은 편안함이다, 냥.
근데 밖에선 왜 이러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은 제가 봤을 땐 이 공간이, 이 영역이 순돌이 영역이네요.
네.
네.
아, 네.
순돌이가 순한 것 같으면서도 영역에 대해서는 확실하네요.
네.
네.
아.
자기 공간에 대해서는 질투심도 있고 주장도 잘하고. 음.
어, 어, 신기하다. 순이야,
아, 얘 이름 알아듣고 오네요.
네.
네네.
얘도 너무 좋아하는데, 아, 근데 꼬리가 다르다. 꼬리가, 꼬리 끝이 이렇게 가 있진 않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뭐, 무슨 얘기냐면 꼬리가 이렇게 있으면 순돌이의 꼬리 끝은 보호자님을 향해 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순이는 약간 뒤로 가 있어. 그건 무슨
음.
아.
얘기냐면은 아직 잘 모르겠다 이거야.
아.
아, 우와.
좋아는 하지만 아직 좀 약간 신뢰관계가 백 퍼센트는 아니다.
신기하네.
친하게 지낼 수는 있지만 금전거래는 하기 힘든 약간.
네.
아, <laughs> 어떤 사이인지 확인된다.
<laughs> 어, 정확히 알겠죠? 네.
이젠 좀 알겠는데 그럼 대체 순이는 마당까지 왜 와요?
뭐 예를 들어서 먹고 주는 건 좋아하는데 어, 나는 아직 이 공간 자체에 대해서 약간 불확실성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잘 모르겠다.
음.
음.
하지만 이제 순돌이가 잘 잡고 가니까 어, 저 어디 가니? 이렇게 와서 같이 쫓아오고 어.
음.
네.
<laughs> 좋은 데야? 좋은 데면 같이 가자. 약간 이런 분위기.
네.
<laughs>
그럼 입양도 괜찮을까요? 맞다고 해주세요.
순돌이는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기는 해요.
아,
아.
네, 네.
아, 다행이다.
네. 근데 순이의 경우에는 아직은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단계. 보호자님과의 관계는 충분히 좋아서 조금만 노력하시면은 이야기한 것처럼 입양을 해서 같이 생활할 수 있는 실내 고양이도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아,
어. 저는 이 영상 딱 보니까 확실하게 둘이 그냥 입양을 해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공간에는 뭐 캣폴이라던가 뭐 캣타워라던가 이런 것들 좀 놔주시면 여기서 충분히 바깥에 여기 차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약간 좀 돌아다니는 자극들이 있으니까 여기 좋아할 것 같아요. 충분히 집안 환경을 매력적으로 만들면 바깥 공간보다 그러면 고양이들이 나갈 필요성을 못 느끼거든요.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순돌이가 길냥이라 그런지 집안에서는 볼일을 전혀 보지 않거든요. 어쩌죠?
보통 고양이들이 천연 흙에다가 대소변을 다 보거든요. 근데 이건 이제 약간 두부모래다 보니까 안 맞아서 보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아,
음.
같고, 밖에서 만약에 순돌이가 사용하고 있는 그 흙을 조금 가지고 오고 벤토나이트라고 해서 좀 천연 흙에 가까운 모래로 바꿔주시면은 좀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이제 볼일 보러 밖에 안 나가도 되는 거냥?
순이야, 순이야, 일로 와.
순이 부르면 나와요?
네.
빨리 와, 냐옹신 왔어.
<laughs> 아이고, 왔어?
앵앵앵 하면서 안녕 여기 어 안녕.
<laughs>
얘 엄청 좋아하네요.
네. 순이.
얘가 순이
네네.
좋아하는데요 엄청? 요, 오자마자 여기다 비비고 이곳에다 비비고 지금 다 지금 영역 표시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순화교육이라는 게 이러면서 스킨십을 먼저 좀 많이 하는 건데, 스킨십, 어, 얘는 내 스킨십 되게 싫어하네요.
네.
어.
네.
바로 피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지는 거 자체를.
음.
아,
일로. 이 코터치부터 연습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코터치가.
코터치.
하고 주고 이러, 이러, 이러면서 그냥 주면서 주면서 만지는 연습 필요해요.
코터치.
어, 줘보세요.
제가요?
너가 한번 해봐. 어.
주면서 한번 미간 사이를 살살 만져보시겠어요?
네. 순아, 일로 와봐.
순이 여기
순이?
여기 있다. 여기. 저.
미간 사이를 만져. 이거 봐요. 깜짝깜짝 놀라네.
네.
어, 어, 괜찮아요. 그 정도, 그 정도 해도 됩니다.
<laughs> 네.
음.
순아, 이거 더 먹어. 짜줄게.
주면서 좀 주면서.
옳지. 순이가 맛있게 잘 먹네요.
괜찮아요.
네. <laughs>
살살 만지세요. 그럼 익숙해질 겁니다. 좀, 예, 괜찮아지죠?
음.
네.
아.
금방 익숙해져.
이 연습을 매일 주실 때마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우와, 실내 입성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겠는데요?
실내 고양이들의 평균 수명이 십오 년이라고 한다면은 외국의 경우 실외 생활하는 고양이들의 평균 수명이 육 년이에요. 근데 한국의 경우는 평균 삼 년 정도로 보고되고 있거든요. 실내 고양이로 생활한다는 거의 가장 큰 장점은 수명 연장이죠. 그러니까 좀 더 나은 안전한 삶을 오래 영위할 수 있는 거, 이게 가장 좋은 거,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바깥에서의 생활이 좀 더 재밌고 아니면은 즐겁고 좀 그런 고양이로서의 본능을 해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안전하다라는 기준에서는 당연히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실내 고양이로서 생활한다라는 게 건강상의 신체적인 안전을 조금 보장받으면서 고양이가 좀 더 오래 잘 행복하게 어, 집사님, 아니 보호자님과 잘 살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싶네요.
실내 환경을 꼼꼼히 살펴보는 냐옹신.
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재밌는 수직 공간이긴 한데.
네.
아, 네.
엄마 순돌아 지나갈게. 미안해.
이제 뭐 순돌이가 아니라 잠돌이라 부를 지경.
여기는 주로 어떻게 있나요, 그럼 여기서 또?
여기, 음.
여기서는 이 커튼 밑에서 잘 자고요.
음. 아, 여기. 음.
예. 여기서 잘 자고 아니면 이쪽에서 자고 있더라고요.
음.
여기.
그러니까 만약에 순돌이도 입양해서 같이 생활하려면 얘는 숨숨집이나 쉴 공간을 많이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네.
음.
<laughs> 네.
그러니까 뭐 쿠션이라던가 뭐 담요라던가 아니면 들어가서 좀 쉴 수 있는 공간들, 그 정도만 여러 개 배치해줘도 충분히 그냥 잘 쓸 것 같거든요.
네. 네.
음.
순이야, 들어와. 여기 우리 집이야.
며칠 후 순돌이가 집에서 볼일을 본다고 하네요. 뒤처리도 깔끔하고. 뿐만 아니라 순이는 장족의 발전, 거실까지 자유롭게 드나든답니다. 집사님들, 순돌이 순이의 가족이 돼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